배추 모종 심은 지 지금 이틀이 되었습니다. 어, 그때 비가 왔을 때 비닐 칠 때 그 전날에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두둑이 굉장히 축축한 상태로 예, 비닐을 씌워서 그런지 어, 처음에 요 사이에 물 한번 주고 그리고 어, 침지를 해서 그런지 예, 그 다음 뒤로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는데 지금 예, 배추가 예, 큰 문제 없이 예, 지금 어, 자리를 잡아가는 예, 모습입니다. 예. 그래도 날씨가 어, 구월 예, 한 이 일 정도 되니까 좀 푹 좀 더웠던 게 좀 서늘한 기운이 들어서 그런지 예, 배추가 어, 낮에도 많이 푹 늘어지지 않고 예, 잘 자라줍니다. 아이고, 여기 죽은 게 하나 있네요. 예, 가끔씩 이렇게 죽는 배추도 있, 있어서 예, 보식할 그런 배추를 꼭 한두 개씩은 예, 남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얘를 이제 가깝게 심었거든요. 예, 중간에 솎아 먹으려고. 예, 그래서 요 정도 하나 비는 거는 큰 문제가 예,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배추 전에 어, 한, 한 이, 삼 일 전에 심은 거는 벌써 이렇게 예, 안에 잎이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요 잎만 요 비닐에 닿지 않으면은 예, 큰 문제 없이 잘 자라줄 것 같은데요. 조금만 더 크면은 이 잎이 요 비닐을 덮기 때문에 예, 이 뜨거운 예, 비닐의 뜨거운 문제는 예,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조금 늦게 심은 거, 하루 이틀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심은 거, 예, 배추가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이제 어, 웬만큼 자리를 잡아서 예, 커가는 예, 모습입니다. 이제 배추 심을 시기입니다. 예, 배추를 보통 구월 초까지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야지 십일월 예, 중순이나 말에 예, 속이 꽉 찬 배추로 예, 수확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요. 예, 시간을, 시간이 아직 어, 좀 있지만 예, 시간은 금방 갑니다. 그래서 중순이 되기 전까지 배추를 한번 심어보세요.